안녕하세요. 인제대 일산백병원에서 족부정형외과를 하고 있는 최준영입니다. 발은 사실 우리 몸에서 제일 밑에 있는 장기잖아요. 우리를 늘 받치고 있는 장기인데 손은 자주 보잖아요. 자주 쓰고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되게 많은데 발은 신발에 갇혀 있고 제일 밑에 있는 장기고 이렇게 고개를 내리지 않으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관심이 없으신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실제로 발이 한번 불편해 보시면은 굉장히 이게 아, 발이 중요하구나 하시고 느끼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제가 족부를 하는 의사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발은 굉장히 정직한 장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활동이 많거나 발에 뭔가 좀 좋지 않은 행동을 하거나 좋지 않은 신발을 신거나 하면은 바로 또 이게 발이 내 몸에 반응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그런 거를 조금 개선해 주면은 또 바로 또 좀 좋다고 느끼실 수 있는 또 그런 즉각즉각적인 장기고 정직한 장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발을 조금 더 예뻐해 주시고 아껴 주신다고 하면 발은 아마 보시는 분들의 즐거운 삶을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환자들한테 늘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도 수술하거나 하면 오래 서 있는 일이 많고 많이 걷거나 이런 일이 있을 경우에는 저는 아침 저녁으로 족욕을 꼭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한테도 뭐 족저근막염이나 지간신경종 같은 여러 가지 병으로 오셨을 때 좀 증상이 좋아지셔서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 날에는 꼭 족욕을 잊지 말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루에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한 40도 정도 물온도 해가지고 거기 담그고 있으신 것만 해도 발의 피로를 굉장히 풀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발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미리미리 해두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이제 초기 코로나하고는 많이 다른 상황입니다. 지금은 오미크론 변형까지 이제 왔잖아요. 그래서 초기 코로나보다는 증세도 많이 약해지고 또 치명률이나 이런 것도 많이 낮아진 편인데 저희가 발표했던 경우에 그 논문은 이제 초기 코로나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코로나 환자가 몇 명 발생하지 않았을 시점인데 이 초기 코로나의 특징은 굉장히 강한 면역 반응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이제 호흡기의 면역 반응이 이제 제일 세게 유발하지만 그런 강한 면역 반응으로 인해서 혈관이 막히는 경우가 특히 이제 하지나 뇌혈관 이런 것들이 막히는 경우가 해외에서는 몇몇 사례들이 발표가 되었었고요. 대신에 이제 저희가 경험했던 사례는 국내에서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던 시점이었는데 이제 코로나를 앓으면서 양쪽 하지 혈관이 다 막힌 환자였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중재 시술을 해서 다리를 살려내긴 했지만 엄지발가락은 절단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미 이제 코로나 때문에 격리돼 있는 상황이고 적절하게 아주 급한 시기에 치료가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못했기 때문에 다리는 다 살려낼 수는 있었지만 엄지발가락 하나는 결국에는 환자분께서 잃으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을 좀 공유하고 또 다른 또 기관이나 다른 선생님들께서 이 비슷한 상황이 생겼을 때 좀 도움이 되시고자 저희가 증례를 보고했습니다. 저는 2011년부터 2013년까지 KOICA 국제협력의사로 탄자니아의 아루샤라는 도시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아루샤는 뭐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킬리만자로 산이 가까운 도시고 또 세렝게티도 인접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마사이 부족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거기서 이제 주로 사는 도시인데, 제가 2년 반 동안 근무하면서 느낀 거는 한국에서는 너무도 사실 당연한 것들인데 의사를 한 번도 만나지 못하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또 의사를 한 번 만나게 되면은 그게 본인 인생에서 큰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마사이 부족 친구들도 많습니다. 또 저희는 집에 물이 안 나오는 상황은 상상할 수 없잖아요. 전기가 없는 상황도 상상하기는 어렵죠. 근데 거기에는 물하고 전기가 기본적으로 공급이 되지 않는 지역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관심을 가져서 같이 이제 지내는 지구촌 안에서 같이 지내는 이웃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아마 그 친구들의 인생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또 제가 아프리카에 가게 됐는데 가장 이제 큰 영향을 주신 분은 이태석 신부님이세요. 그래서 저희 학교 선배님이시고 지금은 선종하셨는데 예전에 남수단에서 의사이자 신부로서 많이 활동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또 방학 때 학교에 오셔서 강의도 많이 하시고 하면서 아프리카에 나가는 거에 관심이 있다고 하니까 꼭 나가라고 말씀하셔서 그런 거에 이제 용기를 받아서 아프리카를 선택하게 됐습니다.